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나노스입니다. 나노스 수급 보시겠습니다. 나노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외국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개인 쪽에서 매수가 좀 들어왔어요. 그리고 거래량이 좀 감소했고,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현재 상태에서 안 좋아지고 있다. 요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면 요 구간대가 이제 저항이라 그러는데 슈팅이 더 나와서 여기 요 양봉의 가 있잖아요. 요 구간이 또 저항인데 고까지 갔다 이제 밀렸어요. 그리고 이십일선에서 rebounding이 나왔기 때문에 얘는 육천육백육십 원을 일단 넘어가서 안착을 해줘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밀릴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분봉상으로 이제 시월 이십날이거든요. 목표치보다 더 간 거죠. 요거 지워버리고 텍스트 다시 하나만 쓰겠습니다. 예, 현재 상태에서 굳이 마지막 추세선을 그으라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추세선이 나와요. 그러니까 요 하단을 이탈하면 안 좋은 거잖아요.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얘가 이렇게 올라왔고 눌림목을 여기라고 가정을 했을 때 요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다. 그러니까 저점이 밑으로 밀리면 더 그걸 잡으시면 될 것 같고, 요 구간이 이제 그 갭으로 뜬 구간이잖아요. 그러니까 저항이 되겠죠. 그다음에 요 정도 구간이 현재 저항이 되고, 요 앞에 전고점. 그다음에 이제 지지 라인은 여기도 있지만 요 구간보다는 요 구간이 조금 더 강할 것 같아요. 육천삼십 원 정도. 그다음에 여기 이제 전저점 손절 잡고 해야 되니까 요 구간이 이제 또 지지 라인 되고, 마지막으로 이제 눌림목 구간은 이탈하게 된다면 요 정도 구간이 나와요. 그러니까 얘는 이제 목표치가 육천팔백구십 원, 여기가 일단 저항이 되고, 여기를 넘어가면 이제 조금 얘기가 좀 틀려질 수 있어요. 그다음에 육천사백삼십 원이 육천사백사십 원이 일단 저항. 그다음 밑으로 밀리게 된다면 요 댕고점 자리보다는 육천삼십 원이 지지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거기 붙어있는 지지라인이 오천팔백오십 원, 요 정도 관점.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밀리게 된다면 오천사백 원, 그 다음에 오천백오십 원 정도가 저점을 잡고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다. 요 전저점 손절 잡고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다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